근데 나 심심해.
안녕?
아이?
어, 뭐하고 있는데?
형규야, 방종 안 했는데 왜 왔어?
재밌는 이야기 해주면 안 돼?
재밌는 얘기 나보다 너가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.
혹시 내가 무슨 이야기를,
그거는 이제 너가 하는 거니까 나는 모르지. 근데 범현이 형 왜, 왜 이렇게 점수가 높아?
어, 그니까,
<laughs>
형, 형보다 높아?
나 휴가 때 게임 안 했으면 이 형이 나보다 높지. 이 형 뭐야, 삼 연패 했네? <laughs> 범현이 형 현역해도 되겠는데?
근데 왜 오라 한 거야, 근데? 와, 와, 나이가 좀 많은데?
나 뭔 상관이야. 범현이 형 몇 살이지?
서른 살 아님?
와, 범현이 형 서른이야?
아닌가?
아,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. 말이 되나 이게?
그러니까 왜 오라 한 거야, 근데 아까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니, 나 진짜 몰랐다니. 나 진짜 착각했어, 착각. 오케이?
아, 그래?
마스레마시타. 마스레 잊어 까먹었다. 아, 몰랐.
이게 다 방송 안 해, 형팀 그러면?
어, 지금 안 하고 있지.
방송 중인데 디코방 들어온 것도 이상하고 나갈게.
형규야, 행, 행, 행복해야 해.
응? <laughs>
아, 이거 이거 아니야?
저기, 아,
행복해야지.
그거 아니 뭐 나 행복 바라는데 왜 뭐 내가 잘못 말한 듯한 반응을 해버리네. 아, 음.
형은 행복해 보이네.
어? 나, 나 그냥 하지.
행복해 보여. 아, 그래? 어, 어, 그래. 어, 형이 해봐.
형규야, 렐 사기야? 뺏겼어.
여긴 건 뭐야? 서포트하고 있어?
아니, 정글. 렐 사기냐고.
아, 정글, 정글레 말하는 거야?
아니, 그냥 서플레 말하는 거지 당연히.
정글레 말하는 줄 알았는데?
그러니까 서플레 사기냐고.
아니, 그러니까 정글레는 어, 어떻게 생각하는데?
그러니까 그래서 사- 나 정글레 한 판도 안 해봤어. 서플레 사기야?
나도 한 번도 안 해서 말 안 해줄 건데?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정거근, 정거근
어,
형규야, 해야 돼.
어, 뭘 어떻게 해.
행복하라고.
나도 그러고 싶어.
행복해야지.
어, 너 지금 불행하다 이거야? 언해피 킬링? 어,
<laughs> 말하는 거 보소.
아, 이거 아, <laughs> 이거 내가 너무 방송 중에 너 대처하기 힘들겠니?
아, 아니, 아니.
농담이잖아.
인정?
<laughs> 바로 그냥 웃는 거 봐라. 당황하는 걸 봐라. 아, <clears throat>
오케이.
걔 조심해.
왜?
방송 중이니까 언제든지 내가 킬패스 날린다. 그 자신 없으면 들어오지 마.
형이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
그래?
어, 나갈게.
뭐? 너야?
어?
야.
나간다고.
아, 애니하지 왜 신드라 했어.
나갈게. 대기랑 마이크 껐는데?
그게 말 껐네.
갈게.
들어가.
그래도 방송이니까 시청자들이랑 이야기해야지. 맞지?
그게 맞지.
그니까.
막내? 막내, 막내 아니, 다 친구, 친구처럼 지내요. 저방 생긴 게, 나 일본 갈 때 왕호 형이 알려준다 해가지고 디코왕 파라에서 봤어. 이십일 농심은 다 흩어져서 망하긴 했어요. 근데 다 흩어지. 아.